안녕하세요, 월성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2025년도 토끼띠 운세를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제 댓글을 이용해서 참여해 주시면 또 수시로 제가 댓글을 보고 그에 맞게끔 답변을 드릴게요. 댓글을 많이 참여해 주세요.
자, 토끼띠가 올해 삼재예요.
그죠? 안
네. 삼재풀이 안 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안 믿으니까 안 하는 거야.
셀프 삼재풀이 이런 것도 있나요?
없어. 셀프 삼재풀이가 어딨냐고.
아니, 저희 엄마는 이렇게 손톱 발톱 깎아라 그래가지고 그거랑 머리카락이랑 뭐 이렇게 뭘 하시더라고요.
뭐를 했어?
모르겠어요. 깎아놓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럼 엄마가 어디 무당집 갔다 왔네.
아, 그런 거예요?
그럼 그 무당집 가서 삼재풀이 해주고 좀 뭐 을사년 홍수매기 해달라고 했을 것 같아. 어디다 의뢰를 한 거지. 예.
아, 그러면 집에서 하는 셀프는 없다.
없다. 난 없다.
그러면 인터넷에 그 삼재 부적을 팔거든요.
그래? 그런 것도 있구나. <laughs> 참나 돌아버리겠네.
네. 요거 효과 있다 없다.
그건 심리 부적인 것 같은데.
자기 만족 위안으로.
그렇지. 예.
그러면 실제로는 효과는 없다.
그렇지. 그게 또 인쇄냐 아니면 또 그린 거냐, 그 차이지.
인터넷에서 파는 거니까는 인쇄죠.
그래. 부적은 인쇄를 하거나 그리는 게 아니고 쓰는 거야. 말 그대로.
그 선생님은 부적을 어떻게 하세요?
예.
만드세요?
저는 부적을 직접 내려요. 그 사람의 의뢰자, 사례자, 쉽게 얘기해서 내담자분이 부적이 필요할 경우, 그러면 이러이러한 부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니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방법을 알려주고, 또 부적을 쓴 다음에 바로 주지 않고요. 신당에 올려놨다가 또 나만의 기도법을 하고 그러고 나서 전달해 주지.
그러면 그 부적은 유통기한이 있어요?
있어요. 보통은 6개월에서 1년 정도예요. 근데 연애 부적 같은 경우에는 뭐 1년씩 안에. 연애 부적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뭐 사람을 만나면서 아까도 봤지만 누가 뭐 <laughs> 연애 상담하러 왔었잖아.
네네네.
그런 것들은 짧지. 땡기는 부적은.
그러면 그 부적의 기운이 이제 끝나서 처리를 할 때 처리하는 방법도 따로 있나요?
처리하는 방법은 거의 뭐 이제 소멸이지.
태우는 거요?
그렇지.
제가 이 토끼띠 얘기가 나와서 삼재까지 갔는데 삼재 풀이를 정초에 하잖아요.
네. 그렇죠.
요 시기를 놓쳤다 하시는 분들.
상관없어요. 왜? 삼재는 말 그대로 1년짜리가 아니라 3년. 자, 드는 삼재, 나는 삼재, 나가는 삼재잖아.
네.
그지?
네네.
묶는 삼재, 나가는 삼재잖아. 그러면 올해 을사년에 삼재가 시작을 했어.
그럼 들어오는 삼재잖아.
네네.
그러면 내년에 묶는 삼재고. 그렇기 때문에 올해 늦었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집안에 뭐 부모님이 됐든 아니면 내가 마음에 의지하고 다니시는 신당에 있으시면 그 선생님한테 부탁하셔도 되고, 또 그것도 이도저도 싫다. 들어와야 되는 거지.
네.
아니 어디 가든 들어오든 들어가든 해야 되는 거야.
네. 그럼 월성당만의 삼재풀이 이런 장점들이 있다.
근데 월성당의 장점은 삼재를 잘 막아주면서 부담이 되지 않는다.
왜 선생님들마다 삼재풀이 방법이 다 다르시잖아요.
다 다르죠.
선생님은 좀 차별화된 부분이 있나요?
나는 차별화 모르게 다른 선생님들의 어떤 삼재 풀이법을 내가 본 적이 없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면서 누구 거를 내 걸로 모방을 하고 뭐 이렇게 살지는 않았어. 그냥 내 걸로 어떻게 계속 안 되는 계속 이렇게 기도를 하고 또 응용을 해보고, 쉽게 해서 우리가 임상시험이라 그러지.
네네.
이런 것도 해보고 이렇게 뭐 산에 가서도 해보고, 쉽게 해서 그래. 산에서도 해보고, 뭐 용궁에 가서도 해보고, 용궁은 물이에요. 바다든 강이든 뭐 해보고 해봤지만 이 둘 중에 효과가 있는 게 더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지만 나 나름대로의 삼재는 이렇게 푸는 게 낫겠더라 라는 어떤 고집이 있어.
그러니까 99년생 27세 기묘생이에요.
네.
저는 뭐 잘 모르지만 나이에 7자 들어가면 좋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 네. 27세도 그런 게 있나요?
아니요. 칠자 들어간다고 좋다? 아니, 칠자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7자가 들어가면 뭐 성주맞이해야 된다 뭐 이런 말도 많잖아요.
아, 보통 이제 인연성주라고 해서 뭐 27세, 37세, 47세, 57세, 61, 71 요렇게 해서 뭐 인연성주다, 뭐 중년성주다, 대성주다, 와가성주다, 뭐 환갑성주다, 노제성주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
네네. 네.
하는데 27이라 그러면 자, 분명히 초년성주가 들어. 초년성주가 드는데, 예, 그 성주운이라는 것 자체는 쉽게 해서 성주운 자체는 옛날에 집안의 대들보를 섬기는 거란 말이야. 그쵸?
네.
그럼 보통 지금 27세라고 하면 내 가정을 가진 사람도 있을 것이고 솔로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쵸? 여러 가지잖아. 일찍 결혼한 사람은 가정에 있을 것이고, 그러면 지금 뭐 공부를 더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근데 어느 부모님 그늘 아래 살아가면서 27이 돼서 너는 소년 성주가 드니까 성주운을 받아라.
네네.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지금 그만큼 운기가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말과 행동을 조심은 해야 되는 건 맞아.
요분들 이제 공무원 시험이나 아니면 취업 시험 앞두고 있는 분들 있을 텐데 합격운 어떤?
합격운 자체는 올해 이 토끼띠들 자체가 그렇게 운이 이거 1차이지. KTX를 타느냐, 운을 뭔가 어디까지 다 이제 내가 재수 운을 보러 가는데 저 문을 통과를 해야 돼, 어떤 문을. 근데 그 문을까지 도달할 때 KTX를 타고 가느냐, 뭐 고속버스를 타고 가느냐, 오토바이를 타고 가느냐, 자전거를 타고 가느냐.
무궁화. 네.
제일 빠른 건 KTX겠지.
그렇죠.
근데 그 KTX를 타기 위해서는 비용이 들겠지. 그 결론은 뭐냐면 이게 참 오묘한데 이 을사년 해운년에는 이 기묘생들 자체가 말과 행동을 조심해라. 나는 이거 좀 말해주고 싶어. 그 말과 행동에 어떤 구설이 따를 수도 있고 관재가 따를 수도 있다는 거야.
나이 상관없이 모든.
근데 뭐 취업이나 공무원 시험을 앞둔 분들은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 토끼띠 특히 27세 같은 경우에는 해외와 좀 연결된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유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맞을지.
직업? 나는 토끼띠들이 유학까지는 내가 보겠는데 외국물을 먹고 살아야 될 어떤 직업이나 이것까지는 보이지는 않아.
그러면 시험 운은 열심히 준비하면.
남들보다 더 해야 된다. 남들보다 0.5배, 2배는 더 해야 된다. 아무리 내가 총명하고 쌓아놓은 뭐가 데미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거 알던 거야. 와, 진짜 알아. 이거 내가 진짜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건데 어떤 이제 시험 보는 순간 갑자기 멘탈이 나갈 수도 있고,
실수가 많아질 수도 있고.
또 갑자기 건강 상태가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뭐가 어떻게 막을지를 모른다는 거지. 뭐가 어떻게 나를 막아버리면 안 되잖아.
자, 다음은 87년생, 39세 정묘생입니다.
예. 노력하는 만큼 성과가 없어.
아, 토끼띠가 전반적으로 다 그러네.
노력하는 만큼 성과가 없고 잡힐 듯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 않는다.
네.
표현이 그래. 굳이 표현을 하자면 쭉 앞에다가 갖다 이거를 내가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근데 안 잡히지를 않아.
이 토끼띠들은 궁합 볼 때 어느 띠와 궁합이 좀 잘 맞는지.
토끼띠들?
네.
나 이거 되게, 나 이런 게 제일 힘들어. 난 차라리 나는 저는 무슨 띠하고 잘 맞아요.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몰라서 힘든 게 아니고 이 띠라고 어느 띠를 지정해 줬어. 근데 선생님, 법사님, 제가 선생님이 이렇게 좋다 해서 이런 사람 만났는데 저 쪽팔렸어요. <laughs> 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또 봤거든 이거를. 그게 있어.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나면 야, 무슨 토끼띠가 왔을 때 그 사람의 띠를 불러보세요. 그 사람의 생년월일을 줘보세요. 이렇게 보면 좀 잘 나쁘는데 그냥 생소하게 토끼띠와 잘 맞는 띠를 찝어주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토끼띠는 어떻게 보면은 이 원숭이띠도 나쁘지는 않아. 다는 아니겠지.
그러면은
자, 이렇게 얘기할게. 남자 토끼띠들은 해당이 안 되고 여자 토끼띠들은 남자 원숭이띠를 만나면 괜찮아.
그러니까 이 띠랑은 만나면 깨질 확률이 높다. 궁합이 안.
토끼띠와 뱀띠는 안 맞지.
아,
계속 큰 소리가 나야 되고 부딪혀야 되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몇 월생이 조금 돈복을 타고난 사주인지.
정묘생들? 정묘생들은 4월생도 좋아. 4월생도 좋고 동지달도 좋아. 동지달은 11월 달이에요. 토끼띠생들이 동지달 11월생들은 금전운이 좀 있어.
공곤한지, 뭘 해도 안 풀리고 뭐.
1월, 7월, 8월 요띠들은 토끼띠들은 좀 괴롭지, 외롭지.
요분들은 좀 뭘 하면 그래도 그런 고비들을 잘 넘어가는지.
대부분 이 정묘생들의 사주를 봤을 때 정월생들이나 2월생들, 7월생들, 8월생들은 제가 볼 때 종교적으로 많이 맞아. 꼭 무속인이 아니어도 종교 쪽.
75년생 51세 됐습니다. 요분들의 올해 운기 하반.
자, 을묘생은 지금 그 전에 흘린 눈물을 닦고 있다. 아직도. 아직도 눈가에 눈물이 고여 있다.
왜 그럴까요?
이별, 쉽게 해서 누군가와 만남을 가지면 이별수도 많이 들어와 있고, 이별수, 그런 게 많이 들어와 있고, 또 사업을 한다면 금전이 사방에 열려야 되는데, 사업을 하다 보면 내가 오방의 문이 열려서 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오방 중에 열리지 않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네.
그 오방이 뭐야? 동서남북 중앙. 내가 중앙이잖아. 중앙이면 내가 중앙에서 사업을 해. 그럼 동서남북 사방의 문이 열려야 내가 무슨 영업을 하든 사업을 하든 어떤 운기가 합의될 거 아닙니까? 그치? 근데 동쪽이 열려 있으면 서쪽이 닫혀 있고, 서쪽이 열려 있으면 북쪽이 닫혀 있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는 어떤 이제 무속의 힘을 빌리는 경우도 있고, 또 아니면 뭐 스스로가 자포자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나는 자포자기를 갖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럴 때는 뭐 뭔가 이게 왜 문이 안 열리는지, 진짜 그냥 을사년 자체에 51세들이 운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나의 어떠한 지금 상황, 그 기운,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 자체가 꺾여 있는 건지를 봐야지.
음.
결론은 그거지. 51세 분들이 인의 고력, 신의 고력이 많다, 지금 현재.
음.
인의 고력은 인간들로 인해서 고력이 많은 거고, 남녀가 어떤 신경, 그런 걸 신경 쓴다면 어찌됐든 간에 인간 때문이잖아. 사업을 해도 마찬가지잖아. 어떤 인간 고력, 사업 파트너가 됐던, 어떤 직원들로 인해서 속이 상하든, 예.
네네. 그럴 때는 이제 사람을 좀 정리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필요한데 뭐 그렇다고 무턱대고 사람을 정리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유가 뭔지를 말해야지. 내가 사업이 지금 막혀있어. 꽉 막혀있어. 근데 어디서 어떻게 막혔는지를 봐야지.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를 테니까.
틀리지. 그건 뭐야. 내시경 놓고 들여다 봐야지.
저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
누가?
저요, 저요, 저요. 저 토끼띠가 아니더라도 막 저는 사방이 막힌 것 같아요.
아, 토끼띠 아니잖아. 사방에 막혔어?
네.
아니야, 열릴 거야.
자, 이제 50대가 되고 나니까 뭐 이유가 없이 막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하는데 뭐 병원에 가도 큰 이유가 없이 아픈 사람들.
예. 아플 때는 이유가 있지. 근데 뭐 아무런 변명이 없다? 왜 그럴까? 그래서 지금 나한테 질문하는 거 왜 그러냐고?
네. 네. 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이거는, 자, 봐봐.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지만, 중년의 나이잖아, 이제. 반백살이잖아.
네네.
반백살이면 진짜 뭐 그동안 진짜 쉬지 않고 뭐 빡시게 달려온 사람들, 직장인들도 있을 것이고, 그거는 분명히 그동안 자기 몸을 관리를 안 해서 그랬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사람은 갱년기가 빨리 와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음,
폐경이 빨리 오면 또 아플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병원 가면 이유가 없다? 아무런 이유가 없다? 분명히 이유는 있겠지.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이유가 없다.
음.
그건 무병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신체적으로 아파가지고 병원에서 병명을 찾는다 하더라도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이유 없이 찾아오는 우울증.
근데 내가 지금 이런 경우에 이제 무속인을 하면서 이제 지금 많은 사례자들을 보고 또 어떠한 이제 굿이나 어떤 병굿이나 그런 거를 해가면서 이렇게 또 느껴보고 본 결과 우울증도 우울증이 나름이라는 거지.
네.
내 스스로 우울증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 진짜 뭐 조상에서 탈이 나서 우울증이나 조울증이 오고 어떤 신병이나 무병이 오는 사람이 있고, 또
그 두 개의 증상을 혹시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있지. 보면 알아.
음,
그 사람을 들여다보고 대화를 몇 마디만 해보면 알 수 있어.
음,
이게 진짜 신병인지 아니면 진짜 나 스스로다가 이렇게 만드는 건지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지.
음. 들어와야 되겠네요.
그럼 들어와야지. 계속해.
알겠습니다.
들어와. <laughs>
자, 이제 60대로 넘어가 볼게요.
네.
63년생 계묘생입니다.
네.
요 계묘생 중에 좀 유명한 분이 계셔가지고 요분의 운기 좀 어떤지.
유명해.
네. 자, 여성분이고요.
네.
63년 12월 6일생.
12월 6일
6일. 네. 나경원 씨입니다. 자, 요분 대선 이후에 정치적 행보가 좀 어떻게 될지.
정치적 행보를 보기 전에, 아유, 안쓰럽다.
네. 왜요?
그냥 이 나경원이라는 이름을 안 쓰기 전에 계묘생의 섣달 초여세라고 하는데 정말 안쓰러워. 안쓰러운 이유가 뭐냐면 누구 하나 내 마음을 알아주지를 않아.
네. 음,
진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데 그마저도 안 하면 내가 내 스스로가 진짜 혀를 깨물을 것 같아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고 하는 거야 지금.
음, 음, 음. 이분 이제 요번 대선에도 경선 후보로 나와가지고서는 욕을 많이 먹었어요. 어떤,
자, 정치 생명은 확 잘려나갈 그런 운은 아니야. 또 어떻게 어떻게 또 불꽃이 살아나지. 뭐 국민의 국힘에서 대선 출마자가 나오든 또 아니면 뭐 민주당에서 대선 후보가 당선이 되든 어찌됐든 간에 나씨라는 이 자손은, 나경원이라는 이 사람은 그냥 여기서 불씨가 꺼지지는 않아. 정치 불씨가. 그렇다고 해서 뭐 국회까지 쳐 올라가서 뭐 어떤 자기가 뭐 힘을 권력을 갖는다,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뭐 단기간 내에 정치계에서 떠난다는 말은 안 나와.
음, 음,
나오지도 않고. 근데 한마디는 하고 싶다. 나경원 이 사람의 어떤 사주를 놓고 보는데 어떤 심리나 속마음을 보면, 야, 니네가 나를, 내 마음을 어떻게 아는데 니들이 나를 알아? 이런 표현이야 지금.
음. 그러면은 이분 이제 뭐 올해 삼재가 들기 시작을 했는데 좀 조심해야 되는 해운년이 있나요? 인생의 그 그래프로 보면.
터닝 포인트야?
네.
그래프를 보면 지금까지는 어떠한 이 양반의 자체, 나경원이라는 사람 자체가 굴곡도 많았고 어찌됐든 간에 굴러 굴러 왔어. 근데 지금 63세잖아.
네.
그러면 이 양반은 또 한 번쯤 또 자기가 디딤발을 딛지.
음, 한 번에 기회가 더 있다.
예. 그렇지. 디딤발을 한번 하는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 힘을 좀 실어줘야 될 상황이야.
자, 그러면 64세 전체적으로 봤을, 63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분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올해 뭐가 있을까요?
자, 63세들은 올해 조심해야 될 것, 14년에 이렇게 조심해야 될 것은 여행도 조심해야 되는 거고, 먼 길을 갈 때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는 거고, 또 일반인들 여행 가기 전에 한 번쯤 생각해 보고 다녀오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음, 음. 뭐 상가집을 조심해야 된다든지 그런 것도 있나요?
상가집은 우리는 늘 하는 얘기가 안 가는 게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상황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내가 말을 못 하는데 안 가면 좋지. 예.
안 가면 좋지만 뭐 굳이 피하지는 말고 여행은 다만 조심해라.
예. 그럼. 예. 그렇지. 여행은 조금, 왜냐면 여행을 내가 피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어찌됐든 간에 여행을 가기 위해서는 걸어가진 않을 거 아니야.
네네.
차를 타든 배를 타든 비행기를 타든 할 거 아니야.
네네.
그럼 이런 교통편에 대한 어떤 그 좋지 않은 게 기운이 보이기 때문에 먼 길을 갈 땐 조심해라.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